얼마 전까지만 해도 인생이 참 벅차고 정신이 없었는데 고비를 넘기고 나니 이제는 다른 사람의 이야기도 귀에 들어오고 제 이야기도 남에게 들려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 사연을 듣다 보면 시댁, 특히 시어머니와 사이가 좋지 않았다는 이야기를 참 자주 듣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이상한 건지 저희 시어머니가 이상한 분인 건지 저와 시어머니는 서로 좋았던 추억밖에 없습니다. 말 그대로 지금은 모두 지나간 추억일 뿐이지만요. 지금으로부터 5년도 더 지난 과거의 이야기입니다. 남편과 신혼생활은 달콤했어요. 저희는 맞선으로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 대기업에 다니고 있는 남편과 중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 저는 어떻게 보면 참 재미없게 살았던 것 같아요. 직장과 집을 오가며 일만 하며 살다 보니 결혼이 늦어져서 선을 보게 되었습니다. 결혼정보 회사를 통해 만난 저희는 성격이나 배경, 가치관이 너무 많이 닮아 있었고 그래서 그런지 정말 모든 것이 잘 통했어요. 요란하게 연애를 하며 가까워진 건 아니지만 몇 마디 나눠본 적 없었어도 본능적으로 비슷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어 편한 사이가 되었죠. 그래서 얼마 후 바로 결혼까지 갈 수 있었습니다.
비슷한 사람끼리 만났구나 싶었는데 이렇게 보니 둘이 얼굴도 똑 닮았네. 잘 살아라. 내가 바라는 건 그것밖에 없어.
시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얼마 되지 않아서 하게 된 결혼이라서 시어머니는 너무 좋아하면서도 동시에 쓸쓸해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런 어머님이 저는 참 안쓰럽고 자꾸 신경이 쓰였습니다. 한동안 잊고 살았던 저희 엄마 생각이 났거든요. 저희 친정 엄마도 저와 같은 교사셨는데 평생을 성실한 교사로 일을 하셨고 오히려 저보다도 반 아이들을 먼저 생각하셨기 때문에 어릴 적에는 많이 외로웠어요. 아빠는 제가 어렸을 때 사고로 돌아가셨다고 하는데 그래서 저는 아빠의 얼굴도 기억을 못하고 사진으로 본 것이 전부입니다. 그런 아빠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엄마는 더 강하게 저를 키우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학교 끝나면 엄마가 데리러 오거나 엄마와 놀러 다니는 친구들이 항상 부러웠어요. 평생 교직에서 제자들을 위해 사셨는데 퇴직 후 이제야 본인 인생을 사시나 싶었더니 몇 년 지나지 않아 암으로 돌아가시는 바람에 결국 저는 엄마의 사랑과 관심을 충분히 받지는 못했어요.
나를 엄마라고 생각해라. 나도 며느리가 아니라 딸이 하나 더 생겼다고 생각할게. 그렇게 사이좋게 잘 살아보자.
정말 다행히도 어머님은 너무나 따뜻한 분이셨고 그런 어머니 밑에서 자란 남편도 늘 흐트러짐 없이 성실한 사람이었어요. 저 역시 차분한 성격에 욕심도 별로 없는 사람이라서 남편과 시댁과 자연스럽게 한 가족이 되어 살 수 있었죠.
결혼 후 신혼 1년 동안에는 남편과 협의하에 아이를 갖지 않았어요. 연애를 너무 짧게 했기 때문에 신혼생활을 마치 연애처럼 즐기고 싶었거든요. 제 나이가 어느새 30대로 접어든 지 한참 지났기 때문에 걱정이 없는 건 아니었지만 신혼생활을 잃고 싶진 않았어요. 하지만 그렇게 1년이 지나 임신을 준비하게 되었는데 저희 생각만큼 아기는 빨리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말고 좋은 거 먹으면서 천천히 생각해. 내가 뭐 해줄까? 먹고 싶은 거 있니?
저와 남편은 속이 바짝 타들어갔지만 시어머니는 단 한 번도 임신 이야기를 먼저 꺼내시거나 그 문제로 저를 불편하게 만드신 적이 없었어요. 제 친구는 시어머니가 며느리가 나이 많다고 은근히 한소리하는 바람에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하는데 저는 그런 일도 전혀 없었고요. 덕분에 마음이 불편하진 않았지만 그런 시어머니에게 예쁜 손주를 품에 안겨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더 간절해져만 갔습니다. 온 집안 식구들이 다들 착한 사람들인 것 같아서 아이가 태어나도 착한 아이가 태어날 것 같았어요. 그런데 결혼하고 4년 정도가 지났을 때 남편이 갑자기 제게 미국 지사로 출장을 가야 할 것 같다는 말을 하는 겁니다.
미안해. 원래 예전에 한 번 가라고 했었는데 그땐 아버지 돌아가시는 바람에 회사에서 사정 봐줘서 다른 사람 보냈거든. 근데 이번에는 도저히 내가 뺄 수 없을 것 같아.
갑자기 이러는 게 어디 있어. 그럼 얼마나 가야 하는데?
짧으면 2년이고 길어도 3년이면 될 거야. 그래도 갔다 오면 승진도 빠를 거고 추가 수당도 많이 받을 테니까 좋은 면도 있어.
처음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저도 미국을 따라갈까 생각도 했어요. 제 직장 문제도 있기 때문에 결혼을 하지 않았다면 그냥 헤어지거나 기다리는 쪽으로 생각을 했겠지만 부부인데 그럴 이유가 없더라고요.
여보, 나도 휴직할게. 당신 먼저 가 있으면 올해 우리 반 애들만 졸업시키고 나도 따라갈 거야.
갑작스러운 변화에 당황스럽기도 했지만 남편과 함께 미국에서 지낼 생각을 하니 나쁘지 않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찾아온 불행의 씨앗이 인생을 알 수 없는 곳으로 끌고 갔습니다. 시어머니가 건강검진을 하셨는데 그 결과가 나오는 날이었어요. 어머님은 위암 진단을 받으셨고 공교롭게도 저희 친정 엄마가 돌아가신 원인 역시 위암이었습니다. 평소에 조금만 많이 드셔도 소화가 안 된다고 하셨던 분이라 그냥 그런가 보다 생각을 했었는데 건강검진을 해보니 위암이셨어요. 본인이 증상을 느끼기 시작하면 이미 많이 늦은 것이 위암이라는 것을 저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죠.
검사 결과를 듣고 얼마나 놀라셨을까 시어머니도 걱정이 되고 특히 이제 막 시집간 지 얼마 안 된 시누이도 걱정이 되더라고요.
난 괜찮아. 요즘 암이 무슨 큰 병이라고. 수술하면 살 수 있대. 걱정하지 마.
이 와중에서 제가 걱정할까봐 먼저 웃어주시는 시어머니가 존경스러웠어요. 어쩌면 이리도 매사에 침착하시고 속이 깊으실까 싶었습니다. 소식을 들은 남편도 퇴근하자마자 시댁으로 달려왔습니다.
엄마, 나 미국 가야 하는데 지금 아프면 어떡해? 내가 그럼 엄마 혼자 놔두고 어떻게 가라고.
물론 남편도 속상했겠지만 이런 소리를 하는 남편이 철이 없어 보였어요. 워낙 평소에는 말수가 적고 일희일비 안 하는 스타일이다 보니 어른스럽게 느껴졌는데 어떨 때는 너무 자기 생각만 하는 철없는 아들의 모습을 그대로 하고 있었죠. 혹시나 어머님이 상처받으실까봐 괜히 제가 다 죄송한 마음이었습니다. 결국 집에 돌아오는 차 안에서도 말 한마디 없던 남편은 집에 오자마자 신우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너가 엄마 좀 모시고 살아. 엄마가 혼자서 어떻게 병원 다니고 수술하고 다 하시겠냐?
오빠, 진짜 내 상황 몰라서 그래? 나 작년에 결혼해서 지금 시댁 건물에 같이 살고 있잖아. 여기서 엄마까지 눈치 보여서 어떻게 모시고 살아?
신우는 실제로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상황이었고 당시 신혼집 구할 여력이 부족해서 그쪽 시부모가 갖고 있는 다세대 건물에 시댁 바로 아래층에 세 들어 살고 있었어요. 그런 신우에게 친정 엄마까지 모시고 살라고 하기엔 너무 무리일 것 같았습니다. 제가 그 집안 사정에 대해 모르면 몰랐지 옆에서 남매가 현실 고민하는 이야기를 듣고 있자니 강 건너 불구경하듯 모르는 척 하긴 힘들었습니다. 집안에 누가 아프면 남은 가족들이 얼마나 많은 희생을 해야 하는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저로서는 이 문제가 쉽게 끝나지도 깔끔하게 마무리될 수도 없다는 걸 예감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고민 끝에 제가 나서서 뭐라도 해야만 했습니다.
그냥 내가 한국에 남을게. 어차피 이미 휴직계도 냈는데 사유만 바꾸면 되겠지 뭐. 2년 동안 당신이랑 떨어져 지낼 걸 생각하면 자신은 없는데. 그래도 어머님 혼자서 어떻게 다 감당하시겠어. 내가 옆에 있을 테니까 당신은 걱정 말고 잘 다녀와.
평소에 어머님이 제게 잘해주셨고 단 한 번도 갈등이 없었기 때문에 가능한 이야기였죠. 그래도 걱정이 없는 건 아니었지만 저희 엄마가 아프셨을 때도 이모가 도와주셔서 버틸 수 있었거든요. 그걸 생각하면 어머님 혼자 두고 미국 가서 계속 걱정하며 사느니 차라리 내가 남아서 어머님을 돌보는 것이 낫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자기가 남겠다고? 말도 안 돼. 자식이 둘이나 있는데 며느리가 고생할 필요 없지. 그냥 동생이 안 된다고 하면 간병인 알아볼게.
남편은 제가 하는 말에 전혀 고마워하지 않았고 괜찮다며 난색을 표하더라고요.
그리고 동생이랑 몇 번 더 대화를 해보더니 간병인 서비스 비용을 알아보고 있었죠. 그 모습을 보며 내가 괜히 나섰나 싶어서 민망했고 남편이 아들이니까 알아서 하겠지 싶은 생각으로 그냥 기다렸습니다. 또 며칠이 지났고 다시 돌아오는 주말에 시누네와 어머님 댁에서 다 같이 모이게 되었어요. 그때도 역시 어머니를 누가 돌볼 것인가 하는 부분에 대해 의견을 나누었는데 남편은 계속 간병인 타령을 하는 겁니다.
사람 쓰는 거 쉽지 않을 거야. 수술하고 항암 치료하시면 매일 누가 옆에서 붙어 있어야 하는데 비용도 만만치 않을걸?
어차피 너는 못 모신다면서? 그럼 다른 방법이라도 있어?
아픈 어머님을 앞에 두고 두 남매는 배려 없이 자기들 처지에서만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옆에서 듣고 있는 저만 어머님의 눈치를 보게 되더라고요. 평소에 항상 은은한 미소를 띠고 있는 어머님의 얼굴에는 수심이 가득했고 저는 불편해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머님께 슬쩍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제가 미국 안 가고 어머님 모시고 지내겠다고 했는데 이 사람이 펄쩍 뛰더라고요. 그래도 간병인보다 가족이 더 나을 것 같은데.
너는 또 무슨 소리니? 남편 혼자 미국 보내고 나랑 같이 살겠다고? 아이고, 됐다 됐어. 옛날 같았으면 효녀 났다고 동네에서 칭찬을 했겠지만 요즘은 그런 바보 소리 들어. 말이라도 고맙다. 너밖에 없네.
싫다고는 하셨지만 어머님의 표정을 보니 좋은 마음을 숨기지 못하셨어요. 그때 저희 이야기를 옆에서 듣고 시누이가 끼어들었습니다.
언니가 한국에 남겠다고요? 진짜 그 생각을 못했네.
너는 새언니한테 엄마 맡기고 싶냐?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남편의 말에 순간 분위기는 싸해졌고 저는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그래서 그냥 제가 결심을 해야 이 문제가 끝날 것 같았어요.
다들 왜 그래요? 여기서 제일 힘드신 건 어머님이시잖아요. 그냥 깔끔하게 정리할게요. 제가 한국에 남아서 쉬엄쉬엄 어머님 모시고 병원 다닐 테니까 그렇게 아세요. 지금은 괜찮아 보여도 앞으로 수술이고 입원이고 하다 보면 생각보다 손이 많이 필요하실 테니까 제가 어머님 옆에 있을게요.
순간 아무도 입을 열지 못했습니다. 사실 누가 보더라도 이게 가장 나은 방법이었거든요. 그전까지는 제 스스로도 고민이었는데 바로 그날 저는 남편과 2년 동안 떨어져 지내며 어머님과 지내기로 마음을 정하게 되었죠. 몇 달 뒤 남편은 혼자 미국으로 떠났습니다. 공항에서 남편과 헤어지는 그 순간은 눈물이 나올 정도로 아쉽더라고요. 매일 전화 통화를 하기로 했지만 서울 부산처럼 KTX를 타면 만날 수 있는 거리도 아니고 2년이라는 시간이 막막하게 느껴졌어요.
미안해. 그리고 정말 고마워. 내가 갔다 와서 당신한테 평생 잘할게.
이런 감정 표현을 말로 잘 못하는 남편인데 웬일로 이런 말을 다 하나 싶었어요. 그때는 정말 제게 고맙긴 고마웠나 봅니다. 남편을 보내고 며칠 후부터 어머님을 모시고 병원에 다니기 시작했고 그때마다 혼자 있는 집에 가기 싫어 어머님 댁에서 하루 이틀 지내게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 점점 우리 집보다 시댁에서 있는 시간이 더 길어졌습니다. 집에 혼자 있으면 밥 해먹는 것도 귀찮고 혼자 TV 보다가 자는 것도 외롭더라고요. 어느새 시어머니와는 허물없는 사이가 되어 마치 친정 드나드는 것처럼 찾아갔어요. 어머님께서는 본인은 투병 때문에 음식을 아무거나 드시지 못하면서도 저 먹으라고 제가 좋아하는 맵고 칼칼한 찌개도 끓여주고 고기 반찬도 많이 해주셨습니다. 포근한 이 집이 진짜 내 집 같았어요. 시어머니의 수술은 다행히 성공적으로 잘 끝났고 저는 입원과 수술을 하는 동안 한시도 빠지지 않고 어머님의 곁을 지켰죠. 같은 병실에 있던 다른 어르신께서 며느리가 아니라 딸인 줄 알았다고 하실 정도로 저희 두 사람의 사이는 돈독했습니다. 그렇게 정신없는 시간을 보내는 사이 문득 남편과 제가 통화한 지 꽤 오랜 시간이 흘렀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처음엔 매일 안부 전화를 나누었는데 마지막으로 전화 통화를 한 지가 일주일이 넘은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남편 목소리도 듣고 싶어서 제가 먼저 전화했습니다.
여보 엄청 바쁜가 봐. 이제 한국 들어오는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다시 돌아오는 소감이 어때?
기분? 그냥 그렇지 뭐. 아무튼 당신 고생 많았어. 나중에 한국 가면 보자.
무뚝뚝한 성격인 줄은 알고 있었지만 미국 생활이 1년이 넘어갔을 때부터는 전화 통화를 하면 항상 이런 식으로 무미건조했어요. 그럴 때마다 타지에서 혼자 생활하느라 많이 힘들겠지 하면서 마냥 안쓰럽다는 생각만 들었습니다. 서로의 생사만 확인한다는 기분으로 통화를 하다 보니 별로 할 말도 없더라고요. 남편과 떨어져 지낸 지도 2년이 다 되어갔으니 씁쓸하지만 어쩔 수 없다 생각했어요. 그렇게 시간은 흘러 남편이 한국에 돌아오는 날이 되었습니다.
응. 아마 내일 인천공항 도착해서 집에 가면 4, 5시쯤 될 것 같아. 공항에 나올 필요 없어. 내가 엄마 집으로 갈게.
공항에서 입국하는 남편을 기다리며 꽃다발이라도 준비할 생각이었는데 나오지 말라는 소리를 들으니 김이 새더라고요. 그래도 남편이 돌아온다니 기분이 좋았고 그 하루의 시간이 정말 느리게 느껴졌습니다. 제게 이야기했던 시간보다 1시간 정도 더 늦게 남편이 어머님 댁에 도착했고 저는 생각지도 못했던 꼴을 보게 되었어요. 아침부터 어머님 댁에서 남편이 오길 같이 기다리고 있었고 초인종 누르는 소리에 제가 달려나가 현관문을 열었습니다.
누구세요?
그렇게 기다리던 반가운 남편은 혼자가 아니었어요.
난생 처음 본 한 명의 여자가 있었고 그리고 그 여자가 안고 있는 너무 작고 어린 아기까지. 남편은 그 두 사람과 함께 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불길한 예감이 뇌리를 스쳤고 저와는 눈도 마주치지 않은 채 모르는 여자와 집 안으로 들어가 버리는 남편의 모습을 보니 말문이 막혔어요. 오빠 온다는 소리에 집에 와 있던 신우가 방에서 나왔고 시어머니도 거실에 누워 계시다가 일어나셨어요. 그리고는 두 사람 모두 저와 똑같은 반응이었죠.
누구세요?
드디어 온 식구들이 다 모인 자리에서 남편은 폭탄 선언을 시작했습니다.
저와 이 사람의 아이예요. 엄마, 이제 할머니 된 거라고요.
어머님은 남편의 이야기를 듣고 거의 쓰러지다시피 하셨고 신우는 입을 틀어막았죠. 주방에서는 저와 어머님이 정성 들여 준비한 음식들이 싸늘하게 식어가고 있었습니다. 혼자 미국에 갔다가 셋이 되어 돌아온 남편의 사연은 이랬어요. 남편은 미국으로 넘어간 지 얼마 지나지 않아 현지 사무실 근처에 자주 가던 한국 식당 여종업원과 눈이 맞았다고 합니다. 한국 출신이지만 미국에서 20년 넘게 살았던 그녀는 제 남편이 유부남이라는 걸 알면서도 만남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나중에 알게 된 이야기지만 이런 식으로 미국의 주재원으로 나가거나 자식 교육을 위해 아내가 혼자 미국에 나가 있다가 현지인과 바람이 나는 경우가 흔하다더군요. 적당한 불장난에서 끝났어야 하는데 남편의 미국 생활이 1년도 채 되기 전에 두 사람 사이에 아이가 생겨버리고 말았죠. 남편은 자기 아이가 생기자 마음이 돌변했고 그때부터 그 여자와 함께 살기 시작하며 저와는 헤어질 결심을 하게 되었다고 해요. 귀국하기 1년도 전부터 이미 혼자서 이혼을 결심하고 있었던 거죠.
그렇게 됐어. 이 사람이 아이가 생겼다는데 그럼 어떡해? 내가 미안하다. 정말 미안해. 대신 위자료는 섭섭치 않게 많이 챙겨줄게.
이게 무슨 자다가 봉창 두드리는 소리인가 싶었어요. 2년 동안 온 가족을 속이고 상간녀와 혼외자까지 버젓이 집안으로 끌어들인 것도 모자라 대뜸 한다는 소리가 위자료라뇨. 이 남자가 머리가 어떻게 됐던지 아니면 저 여자가 꼬리 9개 달린 구미호던지 둘 중에 하나라는 생각 밖에는 들지 않았어요. 그런데 저만 그런 게 아니었나 봐요. 기운도 별로 없으신 어머님이 벌떡 자리에서 일어나 소리를 지르셨어요.
미친 자식아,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니? 일하러 나갔으면 일이나 열심히 할 것이지 여자를 만나? 여기서도 안 하던 짓을 왜 바다 건너가서 하냐고. 너 없는 동안 네 엄마 수발 드느라 고생했던 며느리한테 뭐가 어쩌고 저째. 나가라, 당장 나가. 너 이제 내 아들 아니야? 쟤도 내 손주 아니니까 당장 데리고 나가.
그렇게 남편은 쫓겨났고 며칠 동안 연락조차 되지 않았어요.
이런 일을 겪고도 시댁에 남아있던 저는 제 눈치만 보는 시어머니와 시누이 앞에서 괜찮은 척을 하며 지냈습니다. 집에 돌아가면 혼자 있을 자신이 없어서 그냥 어머님 댁에서 지내고 있었죠. 그런데 그게 마냥 아무 일 없는 것처럼 버틴다고 풀리는 문제가 아니었어요. 며칠 뒤에 남편에게 다시 전화가 왔고 그 통화로 제 마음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너 계속 엄마 집에 있을 거면 내가 우리 집에서 좀 지내면 안 될까? 도어락 비밀번호 그대로지? 호텔 생활이 아무래도 불편해서. 아이도 자꾸 울고.
정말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기분이었습니다. 남편은 이미 저에 대한 배려라고는 조금도 남아있지 않은 파렴치한으로 변해 있었어요.
나랑 해보자는 거야? 그 여자랑 우리 집에 들어가서 살림을 차리겠다고? 절대 안 돼. 그 꼴은 내가 못 보니까 헛소리 그만해.
저는 바로 집으로 달려가 현관문 도어락 비밀번호부터 바꿔버렸죠. 그동안 저 몰래 헛짓거리를 하고 다닌 걸로 모자라 내 집에서 살림까지 차리는 건 도저히 참을 수 없었습니다. 사실 저희 그 집은 결혼할 때 어머님이 해주신 집이었어요.
어머니, 그이가 그 여자랑 아이까지 셋이서 어머님이 사주신 그 집에 들어와서 살겠다네요. 저 이제 어쩌면 좋아요? 집까지 뺏기면 못 살아요.
뺏기긴 왜 뺏겨? 절대 열어주지 마라. 내가 이 꼴 보려고 수술하고 살아있나 싶다.
끝내 어머님은 저를 내치지 않으셨고 신우와 함께 제 편을 들어주셨어요. 남편이 어머님에게 계속 전화하며 저한테 집을 뺏어서 달라고 하자 아예 호적에서 파버리겠다고 하셨습니다.
엄마, 진짜 친엄마 맞아요? 애가 있다니까. 얘가 엄마 손자예요.
남편의 어떤 말에도 어머님은 흔들리지 않으셨고 그래서 저도 버틸 수 있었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남편은 더 집요하고 강력하게 어머님에게는 집을 내놓으라 요구했고 저한테는 이혼을 해달라 말을 해댔습니다. 몇 번을 시댁에 쳐들어와서 행패를 부리더니 나중에는 아무 죄 없는 아이만 놓고 가버리는 등 미친 짓을 일삼았습니다. 미국에서 20년을 살았다던 상간녀 역시 타고난 뻔뻔함을 가졌는지 그런 행동에 전혀 수치심을 느끼지 않았어요. 어찌됐건 저는 어머님께 손주를 안겨드리지 못했고 아기를 바라보는 어머님의 눈빛이 점점 부드럽게 풀려가고 있을 때쯤 저는 두 손 두 발 다 들고 이 집에서 나가야 할 때라는 걸 직감했습니다.
어머니, 이제 그만 이혼 소송하려고요. 더 이상 어머님한테 신세 질 수도 없고 당분간 집에 가 있을게요. 무슨 일 있으면 꼭 전화하시고요.
결국 저는 얼마 버티지 못하고 남편과 이혼했습니다. 가정 파탄의 책임을 물어 상간녀와 남편에게 위자료를 5천만 원 받았지만 그 돈은 전부 남편 주머니에서 나온 돈이었죠.
상가는 별개의 이야기였고 남편에게 이혼 소송을 진행하려다가 어머님의 중재로 그냥 협의 이혼으로 마무리 지었어요. 어머님께서는 남편에게 저희 부부 살던 집을 온전히 저한테 넘겨주지 않으면 앞으로 본인이 가진 재산을 한 푼도 주지 않겠다고 협박을 하셨습니다. 결국 남편은 순순히 협의에 응했고 집을 받는 조건으로 이혼하게 된 거죠.
아가, 내가 지은 죄가 많아서 그런가 보다. 부디 우리 식구 너무 미워하지 말고 속에 원망 품지 말고 잘 살아라. 넌 좋은 사람이니까 저런 놈보다 훨씬 좋은 사람 만나야 해.
남편이 상간녀를 데리고 집에 들어와도 이혼하자고 저를 협박해도 꿈쩍도 하지 않았는데 시어머니의 진심 어린 눈물에 저 역시 무너져 내리고 말았어요. 남편 복은 없었지만 시어머니 복은 있었으니 그걸로 손해보는 결혼은 아니었다고 생각하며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혹시라도 남편에게 오해를 받을까봐 어머님께 직접 연락은 못하고 간간히 시누이와 몰래 소식을 주고받는 걸 제외하고는 제 삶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어요. 복직해서 교사 생활도 열심히 하고 시간을 내서 운동도 하면서 오히려 예전보다 더 건강하게 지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누이로부터 한 통의 전화를 받게 되었어요.
언니, 늦은 시간에 전화해서 미안해요. 엄마가 이제 가시려나 봐요. 근데 어제부터 언니를 너무 찾으셔서 언니한테 할 이야기가 있으시대요. 혹시 괜찮으면 지금 병원으로 와줄 수 있어요?
남편의 귀국과 저희의 이혼 후에 마음고생이 심하셨는지 어머님의 병세는 회복세에서 급격하게 악화가 되었고 암도 다시 재발하셨습니다. 재수술을 했는데 경과가 별로 좋지 않다는 이야기는 신우를 통해 전해들었어요. 한번 찾아뵙고 싶었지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었는데 시누이의 전화를 받고 병원에 달려갔더니 어머님 상태가 정말 안 좋아 보였죠. 생기가 사라진 눈으로 저를 바라보시더니 눈물만 계속 흘리셨어요.
내가 너한테 미안해서 눈을 못 감는다. 미안하다. 내가 정말 미안해. 너한테 남길 말이 있어서 불렀어.
오랜만에 뵌 어머님은 임종을 앞두고 제게 어머님이 가지고 있는 땅의 상당 부분을 주시는 유언장을 작성하셨어요. 제게 주셨던 아파트 가격이 7억 정도였는데 그 두 배가 넘는 재산이었죠. 그러고 보니 예전에 결혼할 때부터 남편이 땅 이야기를 했던 기억이 났습니다. 어머님이 나중에 돌아가시고 나면 그 땅을 팔고 우리 둘 다 빠르게 은퇴해서 놀고 먹으며 살고 싶다 했었거든요. 갑자기 그런 재산을 제게 남겨주신다니 한사코 거부했지만 두 번 말할 기운도 없다면서 시누이를 앞에 두고 재산을 제게 주기로 한 유언장까지 미리 작성을 해두셨습니다. 어머님은 진심으로 저를 딸처럼 여기고 사랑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머님은 2주를 못 버티고 돌아가셨습니다.
장례식장에 내가 가도 되는지 정말 고민이 많았었는데 어머님께 그런 은혜를 받고도 가지 않는 건 사람의 도리가 아닌 것 같았어요. 염치를 무릅쓰고 장례식장으로 향했는데 역시나 남편은 저를 보자마자 눈을 치켜뜨며 화를 냈습니다.
너 일부러 그런 거지. 고의적으로 우리 엄마한테 접근해서 살살 꼬드긴 거잖아. 무슨 자격으로 너가 우리 엄마 재산을 가져가?
남편의 격앙된 목소리는 제가 어머님께 마지막 인사를 하는 내내 이어졌고 사실 왜 이렇게까지 화를 내는지 알 것 같았어요. 어머님이 남편에게 남겨준 재산은 2알 정도에 불과했고 신우와 제가 나머지 8알을 거의 절반씩 나눠 가진 셈이었습니다. 남편이 뭐라고 하던 말던 일절 대꾸도 안 하고 묵묵히 조의를 표한 뒤에 자리를 떴어요. 분이 풀리지 않았는지 남편은 장례식장 주차장까지 저를 따라 내려왔고 남편 뒤엔 상간녀까지 따라와서 자기들 돈을 내놓으라 하는 겁니다. 어머님 돌아가시기 전까지 전혀 금전적으로 도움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건지 상간녀의 행색은 예전보다 훨씬 안 좋아져 있었어요. 좋은 직장 다니고 돈 걱정 없어 보이는 남편 하나 믿고 한국까지 왔는데 멀쩡한 집도 못 구하고 그러고 살고 있으니 어쩔 수 없었겠죠. 남편은 어머님께 물려받은 유산으로 겨우겨우 25평 아파트 전세를 구할 수 있었는데 만약에 아이라도 없었으면 어머님이 그 재산이라도 물려주셨을까 싶기도 하네요. 어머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혹시라도 남편이 그 집에 찾아올까 싶어 살던 집은 전세를 주고 이사를 갔어요. 물려주신 부동산도 전부 처분해 현금화해서 주식과 연금 상품에 넣어두었어요. 혹시라도 그냥 가지고 있으면 남편이 호시탐탐 침을 흘리며 노릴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는 결혼을 전제로 같은 교사인 남자와 6개월째 연애를 하는 중이고 올 가을쯤 결혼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신우를 통해 전 남편 소식도 한 번씩 듣고 있어요. 최근에도 신우를 찾아가 자기 몫의 재산을 더 달라며 난동을 피웠다 하더라고요. 평생 행복하지 못하고 남을 원망만 하고 사는 것 같아 참 그 인간도 불쌍하다 싶었죠. 저는 결혼 생활 내내 남편과 행복했던 기억은 정말 별로 없지만 어머님 덕분에 그 시간을 후회하지는 않아요. 앞으로는 어머님이 바라신 대로 좋은 사람 만나서 재혼하고 행복하게 살고 싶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